어, 잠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 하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잠언은 지혜가 왜 좋은지, 지혜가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와 복을 주는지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는데, 이제 잠언 팔 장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지혜를 의인화하여서 지혜가 우리를 부르며 우리를 초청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인 팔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지혜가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고 초청하고 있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전날 본문의 가운데 나와 있는데, 팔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우리 일상생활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초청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들어서면 이 지혜의 활동 무대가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이제 저 멀리 창세 이전으로 옮겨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십삼 절 시작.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멘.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를 부르시던 이 지혜는 그 활동 무대를 어디로 지금 이제 넓히냐면 만세 전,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지혜가 세움받고 활동한 것이 바로 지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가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 대단한 것인가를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 이전에는 지혜를 가지면 너희가 장수할 것이고 네 몸과 마음이 튼튼해질 것이고 가정과 재산이 날마다 부유해질 것이고 영원히 잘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셨다면, 이 잠언 팔 장부터는 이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어떤 혜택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혜의 근본이 얼마나 크고 높고 위대하고 광대한 것인지, 이 지혜의 힘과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지혜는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실 때부터 원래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우리는 오늘 이 시편 잠언 말고 신약 성경에서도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잠언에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신약 성경에 이르러서는 이 지혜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냐면, 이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골로새서 이 장에 보면 그 안에는, 즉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잠언을 묵상하고 또 잠언을 설교하게 되면 반드시 이 지혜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지혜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지혜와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지혜는 어떤 것입니까? 어떻게 하면 세상을 잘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성공할 것인가? 하는 세상을 잘 살아가는 처세술이 세상이 말하는 지혜라면, 성경이 말씀하는 지혜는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잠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해서 이 지혜라는 말을 꼭 종교적인 영역, 기독교인의 영역 안으로만 선을 긋고 제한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하고 말씀하고 있고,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혜는요, 태고적부터 존재한 어떤 초월적인 능력이고, 지혜는 하늘을 짓고 바다를 만들 때, 세상이 창조될 때 하나님과 함께 하신 신적 능력이 바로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네요. 지혜는 이 시대 기독교인들에게만 머물러 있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태고적부터 함께하신 하나님의 신적 능력이 바로 지혜다라고 지혜의 근본 능력과 힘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언이 말씀하는 지혜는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야만 그런 사람들에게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새벽 기도에 참석해서 기도하는 자들에게만 나타나는 그런 제한적인 능력이 아니라, 오늘 잠언이 말씀하는 지혜는요, 우주적이고 천문학적이고 물리적이고 화학적이고 수학적인 세계의 가장 마지막 궁극적인 단계에 도달했을 때 만날 수 있는 궁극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잠언 팔 장에서는 천지 창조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는요, 어떤 신비롭고 신기하고 기독교적인 종교적인 영역에만 머무는 편협한 것이 아니라 너무나 높고 <clears throat> 너무나 월등해서 너무나 광대해서 세상의 이 원리와 이치를 연구하고 따져보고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그 끝 궁극에 이르러서는 누구나 만날 수밖에 없는 그 무엇이 지혜이고, 이 하나님의 지혜를 거기서 만나게 되면 누구든지 그 앞에 경외감을 가지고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천사 년 십이월 에이피 연합통신, 제가 인터넷 설교 준비하면서 이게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천사 년 십이월 에이피 연합통신에서 한 가지 기사가 나왔는데 그 기사의 제목이 무엇이냐면 유명한 무신론자 신을 믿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하나 나와 있어요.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세계적인 무신론자로 유명한 앤서니 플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과학적인 증거를 토대로 무신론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소개되어 있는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이 앤서니 플루라는 사람은 무신론을 대표하는 철학자답게 그동안에 <clears throat> 유명한 기독교 저술과 기독교 신학자들과 여러 차례 공개 토론을 벌이는 가운데 세상에 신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 이것을 강하게 주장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천사 년 오월 뉴욕 대학교에서 벌인 공개 토론장에서 자신은 이제 무신론을 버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받아들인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자신이, 여러분, 이 앤서니 플루라는 사람이 자신이 자기의 뛰어난 머리로 과학적 원리를 가지고 이 우주의 원리를 공부하고 연구하고 씨름하고 계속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이 우주의 어떤 자연 질서, 법칙, 어떤 절대적인 힘과 능력을 전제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주에 어떤 절대적인 힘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해야만 풀어지고 알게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한 이유 때문인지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신론자 그 유명한 스티븐 호킹 박사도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 사람이 끝까지 무신론자였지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주를 보면 질서가 있다라는 생각을 압도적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스티븐 호킹 박사가 얘기를 한 바가 있고요. 또 아인슈타인 박사도 우주가 놀랍게 어떤 무언가 힘에 의해서 조정되어지고 있고 그 어떤 법칙을 따르고 있다라고 아인슈타인 박사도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앤서니 플루이란 이, 이 사람이 우주에 대해서 자신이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 우주 가운데 어떤 절대적인 힘이 있다는 것을 도저히 부인할 길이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플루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된 또 다른 이유는 우리 디엔에이 유전자 정보를 들여다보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 생물체에 담겨있는 수많은 이 유전자 디엔에이 정보, 이 디엔에이의 신기하고 신묘망측한 이 특징, 특질, 복잡성, 이 오묘함, 이 정교한 질서, 이런 것들은 결코 세상 사람, 세상 과학이 말하는 우연으로는 이러한 질서가 이렇게 담겨질 수, 담겨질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지성을 가진 신이 설계했다라고 말하는 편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은 신이 없음을 증명한다라는 일부 주장은 일부 과학자들의 편견일 뿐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이제 무신론자에서 하나님을 존재하는 유신론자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과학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그 끝에서는 결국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존재를 만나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지금 오늘 시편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며 알 수 있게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이 앤서니 플루라는 이 사람처럼 뛰어난 머리로 이 과학을, 자연을, 우주를 끝까지 연구하며 공부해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겨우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만나기 힘들고 어려운 분일까요? 생각해 봤을 때 너무나 감사하게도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 하고 예수님의 우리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갈 때 누구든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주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게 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때문에도 오늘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생각할 때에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리라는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그 이유를 다 우리가 해석할 길은 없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갈 때 우주적인 존재, 신적인 초월적인 능력이신 그분이 우리 곁에 오시기만 하면 우리 안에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갈 때 주님을 만나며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 안에 낫고 고침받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와 능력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경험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을 만나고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되리라는 것이죠. 또한 이 지혜는 태고적부터 존재하는 우주적 차원의 하나님의 신적인 능력이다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고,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 보면 이 지혜의 또 다른 속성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니까 이 지혜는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기뻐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의 지혜는 창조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기쁘고 즐거워하였고 또 지으신 천지 만물로 인하여 또한 기쁘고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자들에게는 하늘의 기쁨과 은혜와 즐거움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하늘의 기쁨과 역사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찬송을 어떻게 하게 되는가? 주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는요, 어떤 찬송이 나와요? 오늘 삼백칠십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성도에게는 이러한 찬양이 흘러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면 우리는 삶의 문제가 단순히 해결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태고적부터 천지를 창조하실 때 누리셨던 하나님의 그 기쁨과 즐거움이 주 안에 있는 오늘 성도들에게도 하늘의 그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게 되리라는 거예요. 때문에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하늘의 은혜와 기쁨과 즐거움이 샘솟듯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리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모든 일에 항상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떠한 문제가 있으십니까? 이런저런 문제들 우리가 이러한 저런 방법으로 해결하라고 고군분투하며 노력하고 있겠으나, 무엇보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문제 가운데 무엇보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셔야 그 모든 문제가 궁극적으로 해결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주님의 지혜, 우리 주님께서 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는 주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 삶 가운데서 누리게 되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아들들아 지혜를 얻으라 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 지혜의 목적은 우리에게 생명과 기쁨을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지혜는 저 멀리 우주 행정사, 행정, 행성 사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지혜는 어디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문설주 곁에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까운 곳에 문설주 곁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주님 하며 부르며 나아갈 때 내 아들아, 내 딸아 응답하시며 우리에게 찾아오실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곳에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주님, 예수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도 우리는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예수님의 영, 성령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해주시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누리게 해주시고 하늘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예수님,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주님, 하나님의 지혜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에 가까이 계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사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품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친히 해결해 주시고 하늘의 기쁨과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충만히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기도하며 나가는 오늘 귀한 복된 성도 하루 삶이 되기를 원하며 이 시간에 우리 주여 많이 외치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